네, 1047번입니다. 자, fx가요. 자, 0을 기점으로 해서 0보다 작을 때는 자, 이 함수식을 따르고, 자, 0보다 클 때는 자, 이 함수식을 따른다라는 거예요. 자, 이때 정적분의 값을 구하라라고 했잖아. 자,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있는데? 자, 참고로 자, 이 사실을 알고 있죠? 만약에 a에서 c까지 자, fx, 자, dx 더하기 자, integral c에서 자, b까지 fx dx는 뭐하고 같니? 자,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하고 같잖아. 그지? 자, 그렇듯이 요 아이를 요렇게 요렇게 따로따로 분리해 줄 수도 있는 거예요. 구간을 나누어 가지고. 자, 그러면 0을 기점으로 해서 함수식이 다르니까 보이니 얘들아? 마이너스 1에서 파이까지를 물었잖아. 자, 마이너스 1에서 파이까지 fx dx를 물었기 때문에 자, 이 구간을요. 음수는 음수끼리 fx dx 해주시고 자, 양수는 양수끼리 0에서 파이 fx dx를 해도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겁니다. 그죠? 자, 그리고 요 fx는 얘들아 이 범위가 음수니까 이제 요 녀석 요쪽에 집어넣으면 되겠죠? 자, 여기는 0에서 파이 양수니까 요 아이가 요 자리에 들어오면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계산 한번 해봅시다. 자, 마이너 1에 0, e의 마이너 x 마이너 1 dx고요. 자, 얘는 자, integral 0에서 파이까지 자, sin x dx가 되는 거죠. 자, 그럼 적분 한번 해볼까요? 자, 요 아이 적분하게 되면은 자, 마이너 e의 마이너 x 되겠죠. 그리고 빼기 x 맞나요? 자, 마이너 1에서 0. 자, 맞는지 꼭 확인해줘도 괜찮겠죠? 요거 미분해서 이거 되는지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그죠? 자, 뒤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적분하게 되면 얘는 마이너 코사인 x 되겠지? 왜냐면 코사인 미분한 게 마이너 사인 x니까. 자, 요렇게 되겠습니다. 그죠? 자, 그럼 이제 대입만 잘해주면 돼. 자, 위에 거부터 대입해야 돼. 자, 0 대입하게 되면은 자, 마이너 e의 0제곱 빼기 제로에서 뺍니다. 자, 뭐를 빼요? 마이너스 1을 대입한 거. 자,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마이너 e의 1제곱 되죠. 자, 플러스 1 이렇게 되죠. 계산 실수하지 마세요. 자, 그리고 이제 파이 대입해줘. 그럼 마이너 코사인 파이에서 뺍니다. 자, 0을 대입한 거. 마이너 코사인 제로를 뺀다 이 소리죠. 자, 얘들아, 이거 다 해가지고요. 계산해서 틀린 친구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부호 조심하시고요. 자, 그러면 얘는 마이너 1이죠. 계산 실수하지 마세요. 마이너 1. 그리고 얘는 플러스 2. 자, 플러스 2. 그리고 마이너 1 됐나요? 자, 그리고 코사인 파이가 얼마야? 코사인 파이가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1이 되겠죠? 얘는 플러스 1. 자, 그리고 코사인 제로가 1이잖아. 그럼 얘는 마이너스 1이고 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 1이 되겠죠? 자, 그래서 보이시죠? 마1 플러스 1, 마1 플러스 1 사라지고 예, 정답은 2만 남네요. 예, 2번이 정답이 되겠죠.